네, 루커스의 힘찬 무대로 이천십사 디엠지 평화 콘서트 화려한 문을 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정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KARA의 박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승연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네.
그렇죠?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엠비씨는 디엠지의 무한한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해서 디엠지 평화 콘서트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그리고 파주시 경기관광공사와 함께 올해로 사 년째 콘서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정전협정 육십 주년이 지난 지금 디엠지는 더 이상 분단과 그리고 아픔의 상징이 아니라 평화의 상징으로 변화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동안 생명이 살아 숨쉬는 땅으로 자연 생태계가 고스란히 보호되어 있습니다.
네, 전쟁의 상흔으로 얼룩진 땅에서 생명의 땅으로 그리고 평화의 상징으로 거듭날 수 있었던 건 평화를 소망하는 우리 모두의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 마음을 모두 모아서 오늘 이 시간 이천십사 엠비씨 디엠지 평화 콘서트는 K-팝 희망을 노래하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 임진각 평화누리에서 울리는 K-팝이 언젠가 디엠지 저 너머에도 울려 퍼지기를 기대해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십사 엠비씨 디엠지 평화 콘서트의 무대를 이어가도록 할 텐데요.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포커즈입니다.
그렇게 느껴지는데 아, 두 분은 평소에 평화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셨나요?
네, 오늘 사회를 맡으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평화하면 보통 전쟁 없는 세상을 생각을 하지만 넓게 생각해보면 서로 이해하고 조화를 이루는 것 또한 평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평소에 제가 기분이 안 좋으면 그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 기운이 전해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의 마음이 정말 평안하고 고요할 때 평화에 대해서 더 느끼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참 쉽지 않은 건데.
네.
예, 승연 씨 말씀하신 대로 일단 내 자신의 마음을 먼저 편안하게 가져가는 것, 그게 바로 평화의 시작이자 첫걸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번 무대는요, 그 평화를 어, 조금 더 흥겨움으로 어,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에어플레인의 무대를 만나보시죠.
Time goes by. 오늘이 지나고 세월이 흘러도 그대로 그대로 Ah, yeah. Uh-huh.
네, 이천십일 년에 일본에서 데뷔해서 쭉 활동을 해오다가 오늘 한국에 처음으로 첫 선을 보인 에이피스의 무대까지 함께하셨습니다. 디엠지는 이제 우리말로 풀어서 얘기하면 비무장 지대잖아요. 이 디엠지는 군사분계선을 중심으로 해서 남북 방향으로 각각 이 킬로미터씩의 공간을 두고 군대의 주둔 그리고 무기의 배치를 금지하는 지역을 이야기합니다.
네, 같은 분단의 아픔을 겪은 독일의 경우에도 동서독을 가르는 철조망이 존재했었는데요. 통일 이후 그 경계 지역이 녹색띠라는 의미의 Grünes Band라는 이름으로 보존이 되고 있습니다.
철의 장막을 걷어내고 녹색 생명띠를 그린 독일처럼 우리의 디엠지도 한반도의 Grünes Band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네, 그럼요. 디엠지가 앞으로 세계적인 생태 보호이자 또 문화유산으로 거듭나기를 기대하면서 아, 무대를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어지는 무대는 정말 상큼발랄한 걸그룹입니다. 타이치의 무대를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완전 내꺼.